야매당구 쫑프로 나도 이젠 동네 프로. 좀 나도 들어가는 쫑프로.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쫑프로, 야매당구 쫑프로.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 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뒤돌리기를 칠 수 없을 만큼 일적구랑 수구가 가깝고 각이 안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역회전을 이용해서 반대로 뒤돌리기를 칠 수가 있거든요. 상당히 난이도가 있는 공이고 난구풀이에 속하는 공입니다. 그런데 실전에서 비교적 자주 만나는 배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굉장히 도움될 것 같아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시타 화면 보시죠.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뒤돌리기를 칠 수 없는 배치들이 있어요. 이렇게 생기면 뒤돌리기를 칠 수 없죠. 이럴 때 해결하기 좋은 역회전 뒤돌리기 배치를 가지고 왔습니다. 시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배치가 해결이 됐죠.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치채셨겠지만 오늘은 이적구가 이렇게 이쪽으로 들어와도 득점이 되고 이쪽으로 들어와도 득점이 되게끔 방수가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을 때 사용할 수 있고요. 이때 사용하는 기본 라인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포인트 그리고 첫 번째 포인트를 잇는 이 라인, 여기서 제가 역회전 one tip 정도를 주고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빨간 공 쪽으로 잘 오네요. 반칸 이동했어요. 그랬을 때 장쿠션은 한 칸 이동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회전 one tip을 주고 이렇게 치니까 또 빨간 공 쪽으로 잘 오네요. 반칸 이동했을 때 한 칸 이동해서 이렇게 치니까 또 빨간 공 쪽으로 잘 오네요. 반칸 이동했을 때 장쿠션 한 칸 이동해서 역회전 one tip 정도.
역시 빨간 공 쪽으로 잘 오네요. 그러면 그랬을 때 지금 이 라인들을 이용해서 칠 건데 그대로 다 이용하진 않을 겁니다. 문제를 만들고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만들어 봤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이제 뒤돌리기를 칠 수가 없죠. 이럴 때 시도하기 딱 좋은 공입니다. 역회전을 살짝 주고 원 포인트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득점이 되죠. 다음 문제. 자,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면 이것도 두 번째 라인을 이용하면 되겠죠. 자, 이렇게 손쉽게 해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으면 뒤돌리기, 이렇게 돼 있으면 옆돌리기, 이렇게 돼 있으면 아무것도 칠 게 없죠. 요럴 때 도전해보는 거예요. 과감하게. 기가 막히죠? 자, 마지막 라인 한번 이용해 볼게요. 자, 여기까지만 설명하면 너무 쉽죠. 여기까지 라인을 알고 있어도 너무 좋은데 이제 이 라인을 응용할 수 없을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놔뒀어요. 그러면 아무리 얇게 쳐도 첫 번째 라인을 이용하기는 힘들겠죠? 이럴 때는 편안한 두께를 설정하시고 역회전 two tip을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또 비슷한 형태로 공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 기준 라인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내가 회전을 어느 정도 줘야겠다 감으로 오는 거죠. 자, 지금도 두 번째 라인을 이용하기 어렵죠. 이럴 때 조금 편안한 두께를 설정하고 two tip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투쿠션에서 서서 내려올 수 있게끔 굉장히 득점 확률이 높은 공이 되겠습니다. 이럴 때는 두께를 조금 더 쓰고 역회전 two tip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라인을 변형해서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도 두 번째 라인으로 보내기가 쉽지가 않죠. 이럴 때 두툼한 두께를 잡고 역회전 two tip. 자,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해줄 수 있겠습니다. 여기서는, 여기서는 거의 코너를 노려야겠죠. 자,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돼 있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만나는 배치는 아마 이런 배치를 만나실 거예요. 그러면 라인은 알고 있죠. 근데 어우, 보내기가 힘들어요. 이럴 때 딱 역회전 two tip 정도를 주시고 과감하게 이렇게 세워버리면 득점할 수 있다. 짧지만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조!
야매당구 쫑프로 나도 이젠 동네 프로. 좀 나도 들어가는 쫑프로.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쫑프로. 야매당구 쫑프로.